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여행 가려는데 일본 치사율 삼십 퍼센트 전염병 급속도로 확산 이라는 기사를 보고 어? 치사율 삼십 퍼센트면 걸린 사람 백 명 중 삼십 명은 사망할 수도 있다는 소리를 하는 건데 <laughs> 나 어제 일본 갔다 왔는데 라는 상황에 감기 기운까지 있다면 서, 설마 나도? 라고 걱정하실 것 같아 거두절미하고 바로 말씀드리면 최근 일본을 휩쓸고 있는 치사율 삼십 퍼센트의 병을 일으키는 균의 이름은 화농성 연쇄상 구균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처럼 새로 생겼나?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균인데요. 목이 땡땡 붓고 아팠던 목감기도 이 세균이 일으키며 특히 혓바닥이 딸기처럼 빨갛게 되는 특징을 가진 성홍열을 일으키는 균이기도 하죠. 다행히도 화농성 연쇄상 구균을 일으키는 가벼운 질환들은 페니실린이라는 항생제를 쓰면 하루 안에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아니 그럼 뉴스에서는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그건 바로 stss. 보통의 경우에는 화농성 연쇄상 구균에 감염되더라도 아무런 증상이 없을 수도 있고 목감기 정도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런데 드물게 뉴스에서처럼 stss, 연쇄상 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stss는 화농성 연쇄상 구균이 내뿜는 독소에 의해서 전신에 염증 반응이 일으키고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르게 되는 무서운 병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병은 보통 면역이 저하되어 있거나 다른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드물게 일어나고 대부분 건강한 성인에게는 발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전에 몇몇 사례가 있긴 했지만 다행히 유행하지는 않았죠. 아마 일본에서도 많은 수는 아니지만 최근 두 달 동안 삼백칠십팔 명이 발병했기 때문에 좀 더 주의를 하면 좋겠다라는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해 뉴스가 난 건 아닐까 싶은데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 예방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화농성 연쇄상 구균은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만으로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개인위생 잘 지키며 건강한 하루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코보라를 구독해 주신다면 더욱 유익한 영상 많이 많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